오늘 여러분들 꼭 뉴스 보셔서 감상을 하셨으면 좋겠어요.
난리. 그러
정말 동물농장에 이런 동물농장이 없더라.
맞아요.
진짜 보시면 정말 참담한 심정이 든다는 생각이 들 정도로 솔직히 말씀드리면 삼권 분립의 장례식장 같았어요.
맞아요. 예.
어.
어 그 표현 너무 와닿아요.
그러니까 문제는 뭐냐면, 그러니까 대법원 국회에 제출한 의견서가 있는데 팔십팔 페이지짜리 법사위원장이 비공개 처리를 했는데 그걸 여당 의원들한테만 공유를 하고 야당 국민의힘 의원들한테는 공유를 안 했다는 거잖아요.
네. 네네. 음. 그게 가능해요?
피감기관에서 보낸 의견서를 의원들이 봐야지 그거 관련해서 질의를 하, 하던지 할 거 아니에요.
네네.
근데 여당 의원들만 그거 보고 야당 의원들은 못 보고 그런 불공정이 어디 있어요.
그쵸.
불공정이 아니죠. 이거 위법한 거죠. 이렇게 함으로써 국정감사 자체를 파행으로 몰고 가고 있다. 그 국정감사 형식과 관련해가지고 질의를 하고 계속 하는데 마이크를 꺼버리고 뭐 최혁진 의원 무소속에 뭐 질의를 강행시키더라고요.
네.
추미애 위원장. 아, 정말 초등학생도 안 하는 짓을 하고 있더라고요.
지 네.
조희대 대법원장 무슨 합성 사진을 가져와가지고 뭐 조작하지 않거나 엉뚱한 얘기를 하지 않으면 도저히 질의가 불가능한가요? 정말 그 정도였어요. 조롱한 거잖아요, 대법원장을.
음음음 음.